안녕하십니까. 오늘은 로마서 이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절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심판 다섯 번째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본 말씀은 무릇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또한 율법 없이 망하고 무릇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으리라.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니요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으리니 율법 없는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이 사람은 율법이 없어도 자기가 자기에게 율법이 되나니 이런 이들은 그 양심이 증거가 되어 그 생각들이 서로 혹은 고발하며 혹은 변명하여 그 마음에 새긴 율법의 행위를 나타내느니라. 곧 나의 복음에 이른 바와 같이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시는 그날이라. 율법은 하나님의 심판의 기준입니다. 오늘 하나님의 심판 다섯 번째 시간을 가지고자 합니다. 율법 없이 범죄한 자는 율법 없이 망합니다. 또 율법이 있고 범죄한 자는 율법으로 말미암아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이것은 유대인은 율법이 있고 이방인은 율법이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공의로우시기에 그의 심판은 조금도 불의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는 율법을 듣는 자가 의인이 아닙니다. 오직 율법을 행하는 자라야 의롭다 하심을 얻습니다. 유대인이라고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서 나은 조건으로 서는 것이 아닙니다. 이것은 하나님 앞에서 율법을 행했느냐로 심판을 받는다는 것입니다. 이방인이 본성으로 율법의 일을 행할 때에는 그것은 자기에게 율법이 되는 것입니다. 그들은 율법이 없다고 해서 심판을 받지 않는 것은 아닙니다. 그들에게는 양심이 증거가 되는 것입니다. 즉 양심대로 심판을 받는 것입니다. 또 양심을 따라 행하지 않을 때는 고발을 당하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사람들의 은밀한 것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의 심판은 반드시 있습니다. 심판이 있기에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이 필요한 것입니다. 또 복음이신 예수께서는 심판주로 공의로우십니다. 그는 심판주로 다시 오실 것입니다. 예수께서는 자신의 때가 차기까지 자기 백성들을 모으실 것입니다. 그 모든 과정이 마쳐지고 나면 예수께서는 최후의 심판을 하실 것입니다. 이것을 믿는 믿음이 있어야 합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을 들었지만 율법을 완성하러 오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구주 예수 그리스도를 박해한 것입니다. 그러나 이방인들이 먼저 믿음으로 구원이 그들에게 이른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의 때가 되기까지 참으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는 자들이 되어야 합니다. 예수께서는 남은 영혼들의 구원을 위해 지금도 하늘 보좌 우편에서 간구하고 계십니다. 이것을 알지 못하고 심판은 없다고 생각하면 어리석은 자가 됩니다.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심판은 구원의 때가 마쳐지는 날 있을 것입니다. 그날에는 모든 나라와 민족의 사람이 하나님의 심판대 앞에 서게 될 것입니다. 그것을 믿지 않고 시간만 보내는 어리석은 자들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우리는 언제 주 예수께서 오실지 모르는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 나라의 가까이 옴을 볼수록 주 예수를 전하는 것을 계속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 안에 새 일을 행하여 주실 것입니다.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림으로 주 예수의 구원하심의 역사를 전파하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